우리 닭띠분들 병오년 새해에는 정말 지금까지보다는 그래도 조금 괜찮아 보여. 몸이 안 좋았다가도 이제 회복세에 드는 거고, 이제 내리막이다 내리막이다 <laughs> 내가 더 이상 어디 갈 데가 없다 하실 때는 저점을 찍고 점프를 해서 올라오시잖아. 병오년 새해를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천지당아씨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저희 오늘도 굿당에서 한번 이어서 진행할 건데요.
네. 네네네.
오늘은 이제 나이별 운세 좀 다음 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거예요.
음. 음, 음.
그래서 오늘은 이제 새해 오십팔 세가 되신 닭띠 분들 한번 알아볼 건데요, 선생님.
네네네. 음.
이분들의 새해 운기 알아보기 앞서서 이 오십팔 세 기유생이죠, 선생님?
음. 음. 네네네.
기유생 분들만의 특징이 좀 있을까요, 선생님?
기유생 닭띠. 어. 기유생 닭띠 분들을 보면은, 자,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사업을 많이 하시더라고. 남 밑에 일보다는. 근데 여자분들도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. 어, 남 밑에 일하기보다는 그래도 사업으로 젊은 시절부터 뭔가 그지 네팔 내흔드는 그런 격의 사람들이 많고, 뭐 아무것도 하지 않으셔도 나름 기상은 높으신 분들이 많아. 또 금전에 대한 애착도 있으시고 금전을 벌고자 노력도 많이 하셨고, 어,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.
아, 약간 금전적인 부, 부분에서 좀 약간 좀 생각이 좀 깊으신 분들이 많나 보네요.
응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깊으신 분들이 많지.
어, 어, 알겠습니다.
응, 응, 응.
이분들은 뭐 주위에 사람은 좀 많은 편이에요? 아니면은?
어, 닭띠분들이, 그치. 어, 인간관계가, 몰라. 가까이 하면서 그렇게 길지는 않은 것 같아. 그러니까는 사람이 모일 때는 우 모였다가 빠질 때는 또 우 빠지는 그런 격 있지.
네. <laughs>
그래서 의외로 외로움도 많이 타고 공허함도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.
어, 알겠습니다.
음.
자, 그러면 이분들, 이 기유생 닭띠분들의 새해 운기 전에 이천이십오 년은 좀 한 해가 어떤 식으로 끝났어요?
음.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 기유생분들이 좀 사고수가 어, 있었고, 그 다음에 금전에 대한 애로사항이 좀 있었던 것 같아. 어, 그리고 사고수가 나서 내 몸뚱아리가 완전 누워서 못 일어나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서도 관재가 드는 사고수, 어, 그런 게 좀 따랐던 분들이 꽤 있으셨어.
음, 알겠습니다.
음.
그럼 약간 쉽, 쉽게 쉽게 가진 않았나 보네요, 선생님.
그렇지. 그랬던 것 같아요.
음, 좋습니다.
음, 음,
그러면은 새해 좀 기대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보셨을 때 이 기유생 닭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는 좀 운기가 어떨까요, 선생님?
음, 음. 자, 우리 기유생 닭띠분들이요. 어, 어디 가면 인기가 없지는 않아. 또 나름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우리가 끼라 그러잖아. 어, 끼가 꽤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인연자를 함부로 잘못 만났을 때는 정말 어, 큰 코 다칠 일이 있으셔.
음,
그리하니 그게 꼭 병오년 새해뿐만이 아니고 을사년도 그러셨을 거고 뭐 이 년 삼 년 전에도 그러셨을 거야. 근데 우리는 그지 뭐 유튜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앞날을 보는 것이고, 그지? 과거에 어찌됐든 간에 중요하지 않아.
그쵸?
하지만 앞으로 어떤 인연자가 들어오거들랑 정말 신중하게 어, 생각을 하시고, 인연이라는 것은 악연이든 그지 뭐 귀인이든 간에 그래도 어찌 우리가 뭐 전생에 인연이 있든 그지 뭐 스치는 인연이 있든지 간에 어찌 됐든지 간에 만날 인연이란 말이야. 하지만 만났을 때 너무 그 인연에 그지 기대를 걸고 푹 빠졌다가 또 금방 그지 치를 떨고 또 확 보냈다가 요런 건 하지 말자는 거지. 왜냐하면은 본인은 그지 좋았다가 싫어지면 그냥 멀리하고 보내지만서도 상대방한테는 또 원한이 될 수 있어. 어, 닭띠분들이 의외로 본인이 잘한다고 잘하면서도 결국에는 욕먹을 수 있는 형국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 조심을 하시자. 음.
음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새해 봤을 때 그래도 운기 자체는 괜찮은 편인가요?
음.
아니면 좀 편인가요?
우리 닭띠분들 어, 병오년 새해에는 정말 지금까지보다는 어, 그래도 조금 괜찮아 보여. 어, 괜찮아 보여.
음,
몸이 안 좋았다가도 이제 회복세에 드는 거고, 이제 내리막이다 내리막이다 <laughs> 내가 더 이상 어디 갈 데가 없다 하실 때는 이제 그지 저점을 찍고 점프를 해서 올라오시잖아. 병오년 새해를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. 이제 더 이상 어디 바닥으로 갈 데도 없잖아요. 그죠? 인간도 그렇고 평생에 나 죽을 때 그지 뭐 절친, 친한 친구, 뭐 배우자든 누구든 뭐 한두 명만 있어도 인생 잘 산 거라고 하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는 너무 공허함과 외로움 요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정직하게 사시고 듬직하게 좀 사셨으면 좋겠어. 닭띠분들을 보면은 살짝 듬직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.
음,
기분에 따라 많이 자주우주 하셔가지고 금방 요랬다, 금방 저랬다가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. 그러니까 그거는 좀 하지 마셨으면 좋겠다. 본인 스스로 어느 정도 이제 오십 대 후반이면은 그죠, 인생의 반은 사셨잖아요. 그지?
그러다 보니까 음, 사실 저는 신을 모시다 보니까 내가 오히려 이랬다 저랬다 할 때 있어. 근데 저는 늘 그냥 빙의의 인생이라고 <laughs> 보면 돼. 하지만 일반인들은 빙의된 삶이 아니시잖아. 그러니까는 그렇게 살지 마시고, 그죠? 어, 그냥 본인이 조금 화가 욱 나더라도 그냥 한 템포 숨을 쉬면서 참고, 아 그럴 수도 있겠다, 저럴 수도 있겠다, 그지? 아 더러워서 피하고 이건 아니고, 그죠? 더러운 거는 뭐 피해가면 되지만 정의롭지 않은 것까지 피해갈 필요는 없는데, 한 템포 쉬시면서 인간관계를 가질 때 나에게 원한을 사지 않도록 그렇게 가시자, 요 말인 거지.
아, 알겠습니다.
음, 음.
근데 이것도 뭐 다들 다를 거 아니에요, 선생님?
아, 다 다르긴 달라. 어. 근데 이제 닭띠분들이 원체 보면은, 음, 어, 점사를 많이 보시고 또 점사의 말을 제일 안 들으시고 하시는 <laughs> 분들이 닭띠분들이었던 것 같아.
아,
그러니까는 본인의 고집과 본인의 주장이 있으신 거는 확실하게 좋아요. 어, 좋은데 정말 그때그때 본인이 한다면 꼭 해야 되고, 옳다면 꼭 옳아야 되고, 그지?
네.
그르다면 꼭 글러야 되고, 이런 게 있는데 결과적으로, 그지? 내가 좋지 않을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남의 의견도 좀 수렴하고, 어, 뭐 외로움이나 사소한 것에 좌지우지되지 마시고, 그렇게 뭐 두루두루, 어, 공감 능력을 키우면서, 어, 그렇게 가시면은 병오년 새해는 훨씬 낫죠.
알겠습니다. 선생님 말씀처럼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보시고 그 다음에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
음, 음. 그렇죠.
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기유생 닭띠분들이라고 해서 다 똑같지 않다는 거, 네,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렇죠.
선생님 마지막으로 마무리 인사 한번 주시고 마무리 해볼게요.
맞습니다. 음, 음. 자, 우리 기유생 닭띠분들은 정말 기상이 있으시거든. 그죠? 또 하는 일에 있어서도 최고가 돼야 되고, 금전도 많이 버셔야 되고, 남들한테 인기가 있다 보니까는 구설 시비도 많으시고, 그런데 이제는 어느 정도 그러려니 하고 사셔야 돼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좀 베풀면서 사는 거.
네.
그죠? 눈에 보이게 뭐 가식적으로 베푸는 게 아니고 정말 그냥, 그러니까 내 기분 좋아서 막 쓰는 거, 그건 아닙니다. 그건 베푸는 게 아니에요. 내 기분에 따라서 뭐 열 명인데 열 명한테 밥 다 사고 나서는 나는 밥 사줬는데 지, 지는 뭐하노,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정말 베품을 받아야 할 곳에 많이 베풀어 주시면 그 덕이 분명히 올 거예요.
음,
닭띠분들은 기상이 좋고 해서 분명히 잘 사는 분들도 많아. 금전이 있는 분들이 많으시단 말이야.
음,
그러니까는 뭐 인간 살면서 금전 있으면 사실 만사 오케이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아프지 말고 올 한 해도 금전 잘 벌어가지고 인간관계 잘 해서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습니다. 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, 선생님.
네네. 네.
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
네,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